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금일 원익홀딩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면서, 원익홀딩스 자회사들의 여러가지 산업에 의해서 테마를 많이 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본 사업은요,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 올해부터 주도주로 부상하기 시작하면서 자 반등의 기미를 만들었고요. 플러스 에이아이 이슈도 타고 있고, 그 다음에 원익 로보틱스 관련해서 로봇 이슈도 타고 있습니다. 다 주도주였습니다. 그러면서 삼만 삼천구백 원 고점 찍고 나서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고품, 그 다음에 고평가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자, 증시가 무너지면서 덩달이, 덩달아, 덩달이 조정을 받았는데 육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서 다시 반등을 꾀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바로 계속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 이슈가 남았기 때문에 추가 조정도 우리가 좀 염두를 해둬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다 올라가야 됩니다. 왜냐면 반도체 내년까지도 주도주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고요. 에이아이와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제목만 먼저, 먼저 좀 말씀 좀 드리자라고 하면은, 반도체 로봇 사업 기대감에 원익홀딩스가 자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제목만 봐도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근데 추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왜냐면 약한 조정 이후에 다시 밑에서 반등해서 내년 상반기까지는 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올라간다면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거며, 조정을 받는다면 어느 구간까지 조정이 나올지 방향성에 대해서 잠시 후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에 따라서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이슈에 대해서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자, 뉴스를 접하고 나서 매수를 들어가시는데 이때는 세력들이 매도세를 내놓는 상황이라 수익력이 약해지거나 오히려 손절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점해서 자 매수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것도 저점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요 비밀에 대해서도 잠시 뒤에 제가 폭로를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 소통방에선 첫 번째 보시다시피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타 종목 무료로 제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클로버 추천드려서 수익내고 나왔고요. 저번 주 금요일날은 펩트론, 그 전날은 천일고속, 그 다음에 이뮨온시아, 노타, 스맥 연달아서 계속 수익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하루에 한두 종목씩 무료 단타 종목 받아가세요. 이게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쌓입니다. 그래서 꼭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각종 뉴스며 보고서, 그리고 찌라시, 자, 실시간으로 계속 정보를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정보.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빠른 수익 좀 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히든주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히든주. 올해 십이월부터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내년 상반기까지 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덧붙여서 말씀 좀 드리자면 이차전지와 그다음 반도체의 수혜를 동시에 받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차트상 바닥 다지고 나서 이제 막 올라오는 상황이라 날아가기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빨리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또한 문자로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받아가세요. 그리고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시간상 소통방 참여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수익은 좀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에게 드릴 게 있습니다. 조건 검색식입니다. 바쁘시잖아요, 여러분들. 이 수식 걸어놓으세요. 자, 수식 걸어놓으시면 필터링 돼서 나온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마다 매매만 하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검색식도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할 겁니다. 자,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 첫 번째, 소통방 무료 참여 가능하고요. 히든주 무료 드릴 겁니다. 또한 조건 검색식 무료로 공개할 겁니다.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일 간단하게 문자 딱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부분 다 무료로 전달 드릴 거니까 빠른 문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슈를 먼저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그리고 로봇 사업 확장 기대감 때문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반도체 장비 그리고 제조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돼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코스닥에 상장한 원익홀딩스는요, 반도체 장비뿐만 아니라 자회사를 통한 팹리스, 그 다음에 산업용 가스, 그리고 로보틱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가 평택 반도체 공장 건설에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호재로 좀 작용했습니다.
원익홀딩스의 반도체 장비 부분은 가스를 정제, 공급 처리하는 장치 사업과 가스를 운반하기 위한 배관을 연결하고 철거하는 배관공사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회사 원익머티리얼즈 역시 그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장에 필요한 고순도 특수가스를 생산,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회사 원익 로보틱스를 통해서 자율주행 로봇, 로봇 핸드, 로봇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로봇 제품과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로봇손인 알레그로 핸드 브이 파이브는요, 촉각 센서 기반의 정밀 로봇, 정밀 로봇손으로 인간 수준의 유연하고 정교한 물체 파지가 가능한 하드웨어로 설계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지금 반도체와 로봇 이슈를 같이 타고 있기 때문에 어, 내년 상반기까지는요, 쭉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혹여라도 조정이 나온다라면 큰 조정은 아닐 거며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약한 조정 이후에 분명히 반등 이후에 계속 끌어올려줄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신규 매수가, 목표가, 뉴스에 대해서 어 이제 뭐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제 호재는 말씀드렸고요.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말씀드리기 전에 좀 전에 말씀드린 어떻게 저점에서 매수를 잡을 수 있었을까에 대한 비밀을 먼저 폭로를 좀 할까 합니다. 반드시 자, 일 년치 거래량을 확인하셔야 돼요. 일 년치 거래량. 그러면 어떤 기업이든 일 년치 거래량을 확인하면 평균 거래량이 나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오만 팔천 주, 칠만 사천 주 이 정도입니다. 오만 육천 주, 대략적으로 한 칠만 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례적으로 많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칠월 이일 날 이십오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매집의 시작이다. 그래서 칠월 이일이면 요쯤 될 겁니다. 요쯤에서 저희가 매수를 들어갔고요. 요쯤에서 청산했습니다. 이렇게 수익낸 케이스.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매집의 시작이고 이십일만 주가 들어왔잖아요. 여기, 여기서부터가 매집이 형성된 구간입니다. 매집이 형성된 구간. 그렇기 때문에 늦어도 칠월 사일은 들어가셔야 돼요. 매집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어, 조정이 살짝 나왔지만 버티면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일 년치 거래량을 확인하면 평균 거래량이 나오고 그에 비해서 이례적으로 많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매집의 시작이고 저점 구간이다. 자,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신규 매수가는 얼마를 지정을 해야 될까 라고 했을 때 높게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육십일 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다시 큽니다. 그래서 이만 이백 원 선이 신규 매수가가 되는 거고요. 반등해서 올라가면 이 구간이죠. 삼만 삼천구백 원 전고점까지 볼 겁니다. 조정이 나왔다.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던 구간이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질 거고 매수가 우위를 점할 때 매수를 들어간다. 그 대략적으로 이때가 만 이천오백, 어, 만 이천육백 원 정도 될 겁니다.
자, 만 이천육백 원 선. 자, 평단가가 이 정도로 만들어질 겁니다. 만 칠천오백 원 선에서 한 만 육천구백 원 선에서 반등해서 올라갔을 시에 전고점까지 봤을 때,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수익률이 꽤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말은 즉슨 처음부터 비중을 많이 실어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자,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정해드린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에 따라서 매매만 잘하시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익홀딩스에 대한 전략을 간략하게 짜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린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매 신호 드리고 있고요. 뉴스, 찌라시, 보고서, 각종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요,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각종 정보 다 받아가세요. 받아가시고서 여러분들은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요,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잘 내는 거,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도 드리지만 히든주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무섭게 치고 올라갈 특급 히든주 제가 발굴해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반도체가 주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반기 넘어가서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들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이차전지 관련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반도체와 이차전지의 수혜를 동시에 받는 종목, 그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종목 보시다시피 재료, 실적, 저평가 이 삼박자가 고루 갖춘 그런 종목이고요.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을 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 사모펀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 사모펀드가 들어온다는 건요, 중장기적으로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국내 유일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한 이 기술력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왜 저평가냐? 차트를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이 고점부터 시작해서 저점까지 줄곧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구간 잡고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장대 양봉 보이면서 급등하긴 했지만 여기 저항대에 부딪혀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닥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에서 계속 장기간 움직이고 있다가 최근에 상단 부근을 넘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뜨기 직전이에요. 최소 이 정도 사이즈의 상승 길이 내지는 최대 이 정도 이상의 상승 길이의 그 추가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뜨기 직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혹여 조금이라도 늦으면 여러분 이 종목 못 잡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합니다. 저 용프로 추천주를 드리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재무제표여야 하고요. 두 번째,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차트상 바닥에 있거나 혹은 지지구간에서 막 반등한 기업들. 네 번째, 재료상 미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특출한 기업들. 이러한 조건들을 다 갖춰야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종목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무섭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에 지금 뜨기 직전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좀 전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하면, 첫 번째, 가격입니다. 전일종가해서 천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의 종목 위주로 필터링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요, 사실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증시 상황이 좋을 때는 삼십만 원 이상짜리도 굉장히 잘 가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건 검색식에 어, 수정을 하면서 계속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천 원 이하는 동전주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따라서 자, 천 원 이상이면서 삼십만 원 아니면 그 이상까지 종목도 괜찮다. 시가 갭상승이라고 해서요, 전일 종가 대비해서 삼 퍼센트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막판에 삼 퍼센트 뛴 종목들은요, 그 다음날 초에, 자, 초에 갭으로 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 등락률, 현재가 상승률이요, 오 퍼센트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사 퍼센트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오 퍼센트까지는요, 이미 힘이 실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세, 어, 그 다음에 거래대금입니다. 당일 누적. <clears throat> 자, 백억 이상의 종목들. 장 초반이면요, 삼십억에서 오십억 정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대금도 받쳐줘야 되고요. 그리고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 당일 거래량 이십 일 평균으로 해서 세 배 이상 된 종목들, 그리고 고점 돌파한 기업들. 자, 현재가가 이십 일 매물대를 돌파한 기업들입니다. 즉 하락에서 상승으로 돌아서면서 이십일선을 막 넘어간, 즉 상승추세 전환한 기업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격도 과열 방지라고 해서 오일선 이격도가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기업들입니다. 관심은 받았대 너무 과한 관심을 받지 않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조건 검색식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넣어놓고서 자, 검색을 누르면 종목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하셔갖고 수식을 넣으셔갖고 검색 누르면 종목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스타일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하지만 자, 이 조건 검색식을 이 조건식의 범위 지정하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말씀드린 소통방에서 다 교육을 시켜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아까 말씀드린 각종 정보 플러스 히든주 플러스 조건 검색식 범위 지정까지 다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요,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히든주, 특급 히든주 무료로 드릴 건데 이 히든주는 소통방에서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문자로도 제가 드릴 겁니다. 세 번째, 자, 조건 검색식 무료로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자로도 드릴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다 받아가시려면요, 무료입니다. 다시 한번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로 일 하나만 딱 보내주세요. 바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 무료로 다 진행을 할 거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빠른 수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